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하세요.
논리적으로요?
차례대로 좀 하다 보면 as가 무슨 뜻 같아요? 접속사 중에.
아,
이점을 제공한대요. 기업체들에게.
네.
또한
네.
as 접속사.
As 뭐 있죠?
As가 똑같다는 뜻이지. 첫 번째는 뭐뭐 할 때가 있고, 두 번째는 왜냐하면이에요.
네. 네.
왜냐하면 또는 뭐뭐 하면서, 이게 보통 접속사지. 그 셋 중에 하나 같아.
왜냐하면이랑 뭐뭐 할 때랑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뭐뭐 하면서. 어, 됐어. 해보자, 해보자.
어, 많은 그 소비자들이 들어갈 때? 들어가다 맞아요?
Wander이 돌아다니다. 방황하다죠. 이 방황하다는 얘기는 사람이 이렇게 막 정신적으로 그 뜻이 아니고 그냥 돌아다니다, 그냥 목적지 없이. 예?
돌아
돌아다니다가 into 어디로 들어간다?
가게 안으로 들어갈 때?
그렇지.
들어갈 때.
여기 뭐 할 데가 있는데, 그죠?
네.
굳이 왜 as를 썼을까요?
두 번 쓰고 싶어.
오케이, 끝까지 해보자.
네.
끝까지 하세요.
언제인가? 그들이 지나갈 때? 어, 그들이 계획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들어가는 걸.
오케이, good.
네.
오케이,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오케이, good. 자, 박수. 자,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 자, 잘했고. 자, 강원아, 한번 해보세요.
뒤에 문장이요.
마지막까지, 전부 다 하세요.
한 문장 남았다. 한 문장 남은 거 맞지?
아니, 두 문장 나왔어.
문장인데? 진짜?
응.
응.
끝까지는.
저 문장이네.
응.
빨리 가서 해. 할 수 있어, 가서.
맞아, 가는 거다. 이거 가져가시면 되지.
이거 어떻게 해줘? 어떻게?
좋아.
여기부터죠. 이것은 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일어나는 것이 언제냐 하면 사람들이 그들의 차에 있을 때 그리고 차 그리고 찾아야 할 때 주차할 장소를. 게다가 사람들은 가집니다. 더 많은 돈을 그리고 사용합니다. 네, 그리고 그 돈을 사용합니다. 충동 구매. 왜냐하면 그들은 더 적게 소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가솔린에 그들의 차를 위해서.
오케이. 자, 수고했지. 박수, 박수, 박수. 자, 수고했고요. 자, 쌤이, 자, 여러분 한 거 좀, 자, comment 해줄게. 자, 보세요. 자, 보자. 수업 전에 노트 꺼내시고. 자, 보자. It is thought that 이게 문두접속사죠. 사각형 하시고. 자, 사각형 하시고. 이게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자, 적자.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It is thought that. 가주어, 진주어인데 미국 사람들이 이걸 한 덩어리로 봅니다. 한 덩어리로. It is thought that. 이거 수동태지요. 그럼 무슨 말이게요?
네,
야가 원래 주어지.
네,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이 전체 주어 너무 길지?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그러니까 뒤로 뺐어. 그리고 that이 개념이 뭡니까? 사실이죠? that이 개념이 사실이야, 사실. 자, 그러면 자, it is the 수동태뇨. 그러면 무엇을 생각한다예요? 뒤에는 사실을 생각한다지. 맞지? 그럼 누가 생각합니까? 누가 생각하는지 안 나오지요? 그럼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 일반인. 예, 그럼 자, it is thought that을 문두 접속사로 처리한다는 얘기는 우리가 생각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우리말로 한마디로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적으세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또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자, 적자. 사람들이 생각하기. It is thought that 이 한 덩어리입니다. 한 덩어리. 가은아, 요거는 지금 당장 외워야 됩니다. It is thought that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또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자, 그렇지.
It is thought that. 오케이, 오케이. 오유, 정리 잘하네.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자, 한 덩어리로 말합니다. 여러분 절대 눈 뒤로 돌리면 안 됩니다. 절대 잊지 말게는 이 말은 지금 외국인들이, 즉 원어민들이 쓰는 말이다. 우리가 쓰는 말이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식대로 생각하면 절대 안 돼. It is thought that을 먼저 말해, 이 사람들이. It is thought that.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끝낸다. Mixed use neighborhoods예요. 다목적 거주 구역은 not only but also 동그라미 하세요. 이런 걸 상관접속사라고 합니다. Not only 뭐뭐가 아닐 뿐 아니라, 뭐뭐가 아닐 뿐 아니라 역시 그러나 역시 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이거일 뿐만 아니라 역시 이거이기도 하다. 뿐만 아니라입니다. 우리말로 뿐만 아니라 그러나 역시 이기도 하다. Not only 나오면 뒤에 but also 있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Not only 나오면 뭐뭐일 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뿐만 아니라 not only 그러나 역시 이기도 하다.
제 뜻이 뭐라고요?
Not only but also. Not only but also. 뭐뭐가 뭐뭐일 뿐만 아니라 그러나 역시 이기도 하다. 다목적 거주구역들은 더 more 더 환경적으로 친화적일 뿐만 아니라. 알겠지? 자, 적으세요. 불러줄게. 자, 시훈이도 빨리 적고. 적자, 적자. 빨리, 빨리 적자. 자, 다시 불러줄게. It is thought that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다목적 거주 구역들은 더 환경적으로 친화적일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생각하기에 다목적 거주구역들이 훨씬 더 환경적으로 친화적일 뿐만 아니라 그러나 또한 improve 개선하기도 합니다. 무엇을 개선하기도 합니까? Quality of life, 삶의 질이죠. 삶의 질, 즉 사람들 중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다시 불러줄게. 또한 그러나 또한 개선하기도 합니다. 삶의 질, 즉 사람들 중에서 거기 그 거주 구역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다시 불러줄게.
개선하기도 합니다.
응? 어디?
개선하기도.
개선하기도 합니다. 삶의 질, 즉 그대로 적으세요. 삶의 질, 즉 사람들 중에 그 거주 구역에 사는 사람들의.
자, 삶, the quality of life 한 덩어리예요. 질인데 무슨 질이냐? 삶이다. 근데 이게 전체가 또 뭐냐? 무슨 삶이냐? 그 사람들 삶이다. 그러면서 of가 연달아 두 개 나왔죠. 그제? The quality of life는 한 덩어리예요. 여러분 평생 동안 요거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이거. 삶의 질이란 말 많이 씁니다. 어? 어? 뭐가?
거주 지역에 사는 사람들 끝이에요.
그 사람들 중에 특별히 거기 그 거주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하든지 그 사람들 중에 특별히 그 거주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이래 하든지.
Not only for birds. Only for birds.
자, 이게 한 문장이다, 그자? It is thought that 가주어, 진주어 요거 한 덩어리를 문두 접속사라고 합니다. 사각형 하시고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다목적 거주구역들은 더 환경적으로 친화적일 뿐만 아니라 그러나 또한 삶의 질, 즉 사람들 중에 그곳에 사는 사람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도 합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people living 이제 who live입니다. 범위를 줄여줘야 돼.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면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적자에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사람들 중 특별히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상당한 부분의 시간을 사용하여, 차례로 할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상당한 부분의, 상당한 양의 시간을 보내어 써서, 뭐가 적었나? 써서 sitting in traffic, 차 안에서 앉아 있습니다. 차 안에 앉아 있습니다. 또는 이래도 되겠다. 하루 중 해도 되겠다. 하루 중. 자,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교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상당한 양의 하루 중 시간을, 하루 중에 상당한 부분의 시간을 하루 중에 앉아서 보냅니다. 차 안에서.
다시 해볼게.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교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상당한 양의 시간을, 하루 종 시간을 보내면서 차 안에 앉아 있습니다. 차 안에 앉아 있습니다. 시간을 보내는데 그게 뭐냐면 차 안에서 앉아서 보낸다고. 봐, 뒤에 가니까 구체적이죠. 제 말 맞지? 영어가 이래요. 그런데 이 시간은, 자, 이 시간, 차 안에서 앉아서 보내는 시간을 말합니다. 이 시간을 that could be spent, 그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Time that could be spent, 그 시간은 수동태니까 맞지? 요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수동태니까 즉 보내는 게 바로 그 자신입니다. 그 보내는 게 시간이 보내는 게 아니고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With family, 가족과 함께, 또는 doing cultural activities, 문화 활동을 하면서 보낼 수도 있어요. 또는 그냥 쉬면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은 이 말입니다. 차 안에서 보내는 시간은 그는 가족과 보내든지 문화활동을 하면서 보내든지 아니면 그냥 쉴 수도 있는 건데 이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출퇴근.
그렇죠. 출퇴근하니까 그런 거죠. 출퇴근. 교외 지역에서 도심으로 출퇴근하지요. 맞지? 오케이. 자, when people do not have to commute to work. 자, 근데 어떤 때인가 언제인가 하면 사람들이